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소소하게 구매한 후기 영상을 올려보려고, 올리려고 해요. 어, 우선은 제가 딱히 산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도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스티커들인데요. 스티커는 세 종류를 샀고 다 천 원이었어요. 얘는 짱구 이렇게 있고요. 천 원이었고 요 아이도 천 원, 이렇게 네 장이 있고 요 아이도 천 원, 두 장이 있었습니다. 잉크 번짐이 요 아이랑 요 아이가 좀 있더라고요. 그런데 딱히 뭐 신경은 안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잠시만요. 좀 그쵸. 그리고 엽서를 또 보여드릴게요. 엽서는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요 아이와 요 아이가 있는데요. 다 너무 예쁘죠? 장당 이백 원이어서 다섯 개를 샀어요. 딱 천 원에 맞게 하려고. 그리고 떡메모지 이렇게 네 종류가 있어요. 이렇게 있고요. 화분이 있는 애가 조금 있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저는 모양대로 잘라서 사용할 예정이고요. 체리, 복숭아, 딸기, 수박 이렇게 네 종류 다 구매를 했고 옴니버스 과일 메모지예요. 예쁘죠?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샀고요. 근데 얘랑 얘랑 색감이 비슷해서 둘 다 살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한 개를 또 빼면은 뭔가 시리즈별로 다 못 모으잖아요. 그래서 다 구매를 했어요. 이거는 어, 한 권당 천오백 원이었어요. 이천 원인 줄 알았는데 천오백 원이더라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전체샷 보여드릴게요. 뭐 딱히 뭐 보여드릴 것도 없긴 한데 그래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너무 예쁘죠? 요새 엽서도 모으고 있는지라 엽서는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모으고 있어요. 취미, 모으는 게 취미여가지고 이렇게 예쁜 문구들도 막 적혀져 있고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게 만 원이에요. 그래가지고 꽤 싸죠. 아무튼 너무 저한테는 만족스러웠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